어, 오늘은 음, 양배추쌈, 어, 양배추쌈에다가 생채 비빔밥, 생채 비빔밥, 생채 비빔밥에다가 양배추쌈, 그리고 된장국 시래기, 시래기 된장국. 어? 양배추쌈 뭐 굳이 보여줄 필요 있어? 음. 양배추쌈. 음. 그 다음에 오늘, 오늘 담근, 어, 생채. 음.
왜 이렇게 많아? 깜짝이야. 뭐야 이거? 어, 깜짝이야.
자, 어, 이것을 넣고, 좀 더 넣어야지.
그냥 된장이 아니야. 강된장.
넣고,
아, 계란 후라이가 없네?
음, 참기름 좀 넣고. 음. 요것은 뭐냐면
맛보아시. 너무 많이 넣은 거 아니야?
맛다시.
짜는 거 아니야?
됐어. 맛다시. 음, 맛다시 넣고, 음, 참기름을 좀 넣어주세요. 조금 더 넣어주세요. 됐어요. 그래갖고 비비, 비비. 어우.
마숑아, 아, 이거 먹고 힘내. 아, 아, 우와. 맛있다요. <laughs> 비빔밥, 비빔밥. 아, 제 입으로 한번 넣어보겠습니다. <laughs> 박숑이, 아, 쏴. 음, 음, 맛있어.
음.
진짜 맛있어. 와, 최고.
와. 음, 시래기 된장국.
이 시래기.
아우, 맛있다. 음, 아우, 겁내, 겁나게 맛있네. 이거, 음, 생채 비빔밥. 음.
시래기. 또 냉장고에 손이 빨리 가. <laughs> 음.
음.
맛있어. 매운 고추 넣고 한번 먹어볼게.
음.
생채 괜찮아?
겁나 맛있어.
생채 맛있어?
음.
음, 우와. 어, 맛다시니까 되게 맛이 특이하다.
음, 맛있어. 맛다시가 맛있어.
와, 맛있다.
음.
우와.
음, 생채 비빔밥에다가 요거 싸갖고, 음.
우와. 맛다시니까 맛있다.
강된장을 조금 넣어야 돼. 왜 그러냐면, 좀 짜니까. 음. 그래서 비벼갖고, 아, 음.
양배추 쌈 너무 맛있어. 고문이다, 고문. 여러분들 진짜 이 밤, 이 야밤에.
음.
음, 맛있어. 진짜 맛있다, 이거. 아, 아, 나 입이 진짜. 음. 녹아, 녹아. 그냥 별로 씹을 것도 없어.
아우.
와, 그거 진짜 맛있다, 이거.
음, 맛있어.
우와. 양배추 쌈도 먹고 싶고, 그것도 먹고 싶고.
겁나게 맛있다.
음. 아, 최고다, 최고.
된장국. 음.
시래기. 와, 이게 <clears throat> 계속 먹어도 안 질린다. 음. 아, 힘. 빠숑이. 얼른 갔다 오삼. 슝. 다들 식사들은 하셨습니까요? 아.
음.
별빛이는 너무 귀여워. 이렇게 누가 들어오면.
아, 제대로다, 이거.
아, 진짜 맛있다. 그거 먹고 싶다.
음.
<laughs>
비벼 먹어.
어?
비벼 먹으라고.
아, 근데 이것도 싸, 그냥 이 밥으로 또 싸먹고 싶은데? 아, 내일 낮에는 생채로 비벼 먹으리. 생채 비빔밥을 해 먹으리. 이것도 먹고 싶단 말이야. 아이, 퉁. <laughs>
아.
퉁. 좋아, 좋아.
야, 이거 어디로 넘어가는지 모르겠어, 진짜. 이거 생채 비빔밥.
진짜 대박이다.
음.
아, 맛있어. 아, 진짜 꿀맛이야. 이게 그냥, 그냥 술술 넘어가는데? 이게 양배추. 먹어도 먹어도 안 질리는 맛?
아우, 나는 시래기국이 오늘 오지다 진짜.
세모. 세모. 와, 최고다 진짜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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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과일이 맨날 먹어.
일반 고추장 말고 저거 저 우리 맛다시로 비비니까 진짜 더 맛있다.
음. 진짜.
음.
친하게 지내자. 남자냐? 개구니? 친하게 지내. 처음 써봐. 음.
음. 아,
잘했나봐 내가? 어?
맛있네.
응?
음.
다행이네. 나는 하면서도 이렇게 맛이 좀 이렇게 내가 입맛이 그런가? 별 맛이 없다고 생각했는데.
먹는 거 하나는 끝내줘. 음.
맛있냐?
음.
맛있어. 이쁘게 드시라고요. 먹으라고요. 와, 다 먹었어.
밥 좀 더 줘.
어?
밥을 좀 더 갖고 와.
더 먹을 거야?
음, 좀 더 더 와.
우와, <laughs> 대장. 오, 다 먹었어.
음.
이게 지금 한 공기보다 훨씬 더 많은데 내가 많이 푸는데.
밥을 조금만 더 먹어야겠어. 음.
아우, 왜.
이번에는 어떻게 먹을 거냐면, 음, 국은 시래기국.
부어?
음.
두 공기, 두 공기 추가요.
국은 시래기국에 말아서.
<laughs> 한 공기 추가요.
어, 요번 밥은 시래기국에 말아서.
아우. 두 그릇, 한 그릇 추가요. <laughs> 천천히 좀 드세요. <laughs> 안 뺏어 먹어.
아. 음.
대장님 진짜 빨리 먹지. 먹는 거는 진짜 최고 최고. 여기다 먹게. 먹는 거를 막 이렇게 막 잘 먹어. 난 천천히 먹고.
어, 음식 한 사람 기분 좋지.
어, 잘 먹으니까 좋아. 그리고 맛있다고 해, 막. 다 맛있다고 해. <laughs> 너무 고맙지. 진짜 맛있으니까 맛있다고 하겠지?
어, 시래기국 진짜 맛있다. 음.
우리 어머니 인정했어, 시래기국 진짜. 아, 봉자, 아.
아우, 뭐 시래기국 이렇게 맛있노. 음.
아, 맛있어.
음.
와, 진짜 잘 먹는다, 대장.
어, 시래기국 진짜 맛있다. 오, 요런, 씨.
물티슈로 한번 닦고 빨면 돼.
어, 시골 밥상, 건강 밥상.
음, 벌써 열두 시, 왕. 진짜. 멸치. 아, 시래 국물에 빠져들고 싶네. <laughs> 조금 막 빠져들어. <laughs> 타이밍 빠져들어. 요, 요
아우, 음.
오빠 다 먹었다. 다 묵었는데요.